이슬 맞은 사과다 여보. 이거 봐봐. 진짜 이슬 맞았어. 오, 사과.
이거 morning dew라고 들어봤나?
모닝 뭐?
어, 사과 떨어진 거 아니야?
어? 어머!
없다, 이거 다 갔다.
어? 누가 가져가?
세 개 안 있었나?
어, 세 개.
그러니까.
가져갔을 사람은 없지.
개가 물고 갔나?
지, 진짜 개가 물고 갔나?
그렇지. 왜냐면 크기가 작은 크기다.
어. 어머, 이거 아끼다가 똥 되겠다, 여보. <laughs>
여기 훌륭한 게 있었다. 여기 제일 굵은 게 있었을 텐데.
어? 이거 네 개였는데?
그러니까 사과 따갔다니까.
누가 따갖고 가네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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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 여기 제일 큰 거 우리 이번에 따먹으려고 했던 거잖아. 아씨, 어제 아래까지만 해도 있었는데. 개가 와서 갖고 온 거 아이가, 진짜? 개.
걔가 여보 일부러 이 제일 높이 있는 걸 따먹겠나? 이걸 따지. 사람이 땄다니까.
사람?
그래.
말도 안 된다. 남의 집 사과를 왜 따? 이까지 들어와가지고. 그거는.
카메라를 잘해야 돼.
아니, 이거 진짜 따야 된다. 이게 누가 또 따갖고 가면.
못 먹는다. 놔둬.
아니, 이 따자 할 때 딸걸. 여기야, 여기, 여보, 여기. 요거, 요거.
카메라를 잘해야 된다니까.
요거. 아.
여기, 여기, 여기 하나 달려있었다고, 여기.
그래, 거기도 하나 달려 있었어. 이거는 확실하지. 왜냐면 정말 굵게 자라가지고 우리가 왜 아래 따작하면서 그렇게 했잖아. 어, 따자 할 때 딸걸. 누가 가져갔지? 아, 오늘 딸라고 <laughs> 작정하고 나왔는데. <laughs> 에이씨.
그래?
이또 누가, 누가 따갖고 가면 이 사과 색깔이 원래 이런 것 같은데?
색깔이. 일단 따보자.
그냥 하나만 따, 따보, 하나만 따자. 어? 잠깐만.
됐다. 맛은 별로.
어, 맛은 좀 없을 것 같은데. 아, 그래도 너무 많이 컸다. 와, 냄새부터.
맛나나?
이거 왜 초록색 사과 있잖아.
음.
우리 한국에 그 냄새 나는데? 막 싱그러운 냄새 있잖아.
싱그러.
막 싱싱한 냄새.
<laughs>
근데 이거 정말 새그랍지.
간다. 엄청 달진 않다.
음, 음, 괜찮네, 생각보다.
음, 맛있다.
그래, 이게 그 사과 맛이다, 여보. 내가 방금 말한 한국에 그거 왜 있잖아.
음, 음.
그 초록색 사과. 그거다, 그거. 음!
건강한 맛이 있어요.
어머, 달다. 달, 단맛도 있다. 저, 저거 내년에는 진짜 달겠는데, 사과가. 음! 올해 첫 수확 사과. 성공! 는 어제다.
수아가 집을 잘못 지켰다는 정도.
어? 수아가 땄나?
아니다. 그럴지도. <laughs>
어, 그럴, 그럴 수도 있잖아. <laughs> 한번 물어봐야겠다.
수아한테 물어봐라, 빨리.
그래, 물어보자.
아?
어제 니 여기 마당에 사과 두 개 따먹었나?
아니?
사과, 사과 두 개가 지금 없어졌는데.
강아지가 먹은 거야, 이거?
강아지가 먹었으면 밑에 뭐 흘려놔야 되는데, 흘, 흘린 자국이 없는데.
사람이 딱 씨씨티비 한번 봐봐라. 난 그 사과 달려있는지 몰라.
어, 일단 알았다.
저놈이 우리 집 사과 도둑놈인가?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한 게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것 같아요. 오늘 날씨 정말 좋다. 어? 이게 뭐야? 헐! 내 사과! 헐, 대박! 어? 어머머머머. 어머, 이거 뭐야 도대체? 어머, 아니, 아침에 사, 여기 사과가 지금 네 개가 달려 있었거든요. 네 개가 달려 있고, 저기도 네 개 달려 있고, 여기 세 개 달려 있어야 되는데, 아침에 나와봤더니 여기 네 개 달려 있어야 될 사과가 하나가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누가 와서 따먹었나? 옆집 개가 와서 이렇게 저지랄을 했나? 아니면 도대체 누구지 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, 짜증나. 지금 나와서 보니까 사과가 하나도 안 붙어있고 다 떨어졌어요. 이게 지금 아니 이거 사람 소행은 아닌데 제가 아침부터 계속 집에 있었거든요. 집에 있었는데 여기 사람이 왔다 갔을 리는 없고 이 무거운 사과를 도대체 누가, 이게 아까 푸케코가 왔다 갔는데 푸케코가 그랬나? 어, 아까워. 아니 며칠 전에, 이틀 전에 저 신랑이 사과를 여기 지금 네 개가 붙어 있었는데 제일 위에 있는 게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많이 컸고 그래서 딸까 하다가 에이 조금 더 있다가 따자 싶어서 오늘 아침에 나와봤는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. 제일 잘 익은 게. 누가 지나가다가 들어와서 그냥 맛있어 보여서 따갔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세 개 붙어 있는 것 중에 두, 하나를 아침에 따서 먹었거든요. 아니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나? 그 아침에 사과 하나 따고 근데 하나도 없어요 지금. 왔다 간 거는 푸케코밖에 없는데 이게 뭐지? 이게 무거워서 이걸 물고 갈 수도 없는데 이게 왜, 이게 어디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네. 근데 이것만 지금 없어진 게 아니라 아참, 여기도 지금 네 개가 붙어 있었는데 아침에 지금 여기 게 한 개가 없어졌어요. 여기도 두 개인데 지금 하나가 없어지고 하나만 남았어요. 새들이 먹는 거는 맛있고 잘 익은 걸 새들이 구별을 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새들이 먹는 거는 단 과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새가 물고 가기에는 크기가 보통 크기가 아닌데 뭐지? 지금 며칠 전에 무화과가 나기 시작했어요. 이것도 와서 따먹는 거 아이가 혹시? 아, 진짜. 작년 여름에는 비가 계속 왔었거든요. 하루도 빠짐없이. 근데 올여름은 정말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이 과일나무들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한 이틀 계속 정말 비가 퍼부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잎도 파릇파릇 지금 살아나고 지금 과일나무가 한 열여섯 개 정도 돼요. 이 지금 심어 놓은 게. 하나씩 하나씩 사서 심다 보니까 종류가 이렇게 많아져 가지고 키우는 재미에 빠져 있어요, 요새는. 피조아 나무 두 그루. 그리고 이건 자두나무. 진짜 많이 컸어요. 진짜 자두나무가. 이 펜스 나무보다 더 높이 올라가 있어요. 요것도 자두나무. 우리 집에서 제일 잘 자란 자두나무. 이 자두나무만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너무 잘 자라줘서. 밑둥도 너무 굵어지고.
그 다음에 요거는 살구나무. 잎이 바닥바닥한 거 보니까 좀 싱싱, 싱싱한 것 같긴 한데. 는 복숭아나무. 복숭아나무도 많이 자랐어. 아, 귀여워. 레몬나무. 레몬 보세요. 오, 대박. 하나, 둘, 여기 셋. 어머, 넷. 어머, 요 조그만 거 또 난다. 우리 집 과수원이에요, 과수원. 복숭아, 레몬, 살구, 자두, 아보카도, 귤, 피조아, 무화과, 사과. 저기 집 뒤에 또 블루베리 나무가 또 있거든요. 신랑한테 이거 다 따갔다 그랬더니 남아있는 것도 다 따버리래요. 그래서 따야겠어, 진짜. 이게 맛이 있든 없든 따버려야겠어. 아니면 이거 진짜 지금 네 개 남았는데 다 따버려야겠어. 남주는이 내가 먹어야지. 네 개 남은 거 다 땄어. 도망갔나 푸케코? 아유, 이놈의 새끼 진짜. 저거 이제 과일나무에 열매, 다, 열매 맺히면 저거 계속 해코지 하겠는데. <laughs> 저기 있다 푸케코. 저쪽에도 있다. <laughs> 제이슨네 집에. 아, 진짜. 저놈이 범인이었어.